대상은 저 상금이 어떻게 되죠?
상금은 1,000만 원입니다.
1,000만 원과 그리고 가수 인증서,
인증서와 또 트로피까지 수여가 되죠.
앵콜곡을 부를 수가 있고 앵콜곡이 끝나면 불꽃놀이가 또 펼쳐지고요. 대상 받으신 분은 내년에 다시 또 축하 무대로 참가할 수 있는 거죠.
네, 제가 이제 군수님께 종이를 드렸어요.
대단합니다. 네. 자, 제19회 추풍령가요제 대상.
제19회 추풍령가요제 대상 수상했던 분은 아니겠죠? 참가번호 1번 전민.
줄을 타며 행복했지. 춤을 추며 신이 났지. 송풍금을 울리면서 사랑 노래 불렀었지. 흔들리며 좋아했지. 노래하며 즐거웠지. 펭귄칠의 빨간 포도 사랑 얘기 들려줬지. 영원히 사랑하자 맹세했었지. 죽어도 변치 말자 맹세했었지. 울어봐도 소용없고 후회해도 소용없는 어린 광대에 서글픈 사랑. 흔들리며 좋아했지. 노래하며 즐거웠지. 흰 집에 빨간 포도 사랑 얘기 들려줬지.
영원히 사랑하자 맹세했었지. 죽어도 변치 말자 언약했었지. 울어봐도 소용없고 후회해도 소용없는 별빛 광대에 서는 두 사람 흔들리며 좋아했지. 노래하며 즐거웠지. 흰 빨간 코로 사랑 노래 불렀었지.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있고요. 정말 기쁜 날입니다. 행복하겠습니다. 참가번호 1번 전민정.